할렐루야. 아멘. 오늘 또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과 또 각 처소에서 실시간으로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랜만에 수요 예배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사도행전 16장에 기록된 바울과 실라의 이야기가 문득 떠올랐습니다. 왜 이 말씀이 떠올랐을까 생각하면서 말씀을 묵상하던 중에 평소에는 제 눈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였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 시간 설교를 통해서 본문 말씀에서 평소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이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 빌립보 지방에서 바울과 실라가 기도처로 가는 도중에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됩니다. 그 여종은 바울과 실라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종이며 구원의 길을 전한다고 소리쳤습니다. 한두 번 소리친 것이 아니라 여러 날 동안 소리치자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그녀를 고쳐 주었습니다. 그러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지죠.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이 단단히 화가 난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방금 전까지만 해도 이 여종이 점을 쳐서 아주 막대한 수익을 가져다 주었는데 이제 더 이상 점을 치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매일매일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있었는데 바울과 실라가 그 거위의 배를 갈라버린 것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여종의 주인들은 바울과 실라를 고소하고 맙니다. 결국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 관원들에 의해서 심한 매질을 당하고 그리고 깊은 지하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바울과 실라는 옥중에서 기도하며 찬미할 때 큰 지진이 나서 모든 감옥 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어지게 됩니다. 이 광경을 본 간수는 죄수들이 도망친 줄 알고 자결하려고 할 때 바울이 만류하여서 결국 간수와 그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그리하여 구원받게 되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세 부류의 사람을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부류의 사람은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감옥을 관리하는 간수입니다. 세 번째 부류는 바울과 실라입니다. 이 세 부류의 사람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각자에게 처한 상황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부류인 이 여종의 주인들의 상황이 어떻습니까? 성경 속에는 귀신 들린 이 여종과 이 주인들이 얼마의 금액을 지불하고 종속관계가 되었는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의 로마 시대 때 노예 문화를 볼 때 자신의 소유로 종을 가지려면 그에 상응하는 값을 지불해야만 얻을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 여종은 귀신 들려서 점을 아주 용하게 봐주는 매우 특별한 종이었습니다. 16절 하반부를 보시면 점으로 그 주인들을 크게 이야기하는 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이 여종은 한 명의 주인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명의 주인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 여종의 몸값이 얼마나 높았겠습니까? 충분히 합리적으로 추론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주인들에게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 들렸습니다. 자신의 여종에게 들어가 있던 귀신이 쫓겨나서 그 여종이 그 아주 멀쩡한 사람이 됐다는 소식입니다. 성도 여러분, 귀신 들려서 살아가는 사람이 멀쩡한 사람이 됐다는 것이 얼마나 얼마나 기뻐하고 감사해야 할 일입니까? 그런데 이 주인들 입장에서는 아주 난감하고 어려운 상황인 것이죠. 매일 자신에게 황금알을 낳아주는 거위와도 같은 여종인데 듣도 보도 못한 유대 사람 바울이라는 작자가 남의 허락도 없이 자기 여종의 귀신을 쫓아내 버렸습니다. 이제는 전처럼 막대한 수익금을 기대할 수가 없는 매우 심각한 그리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귀신을 쫓아냈던 바울과 실라에게 행했던 행동들을 보면 그 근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20절 말씀을 보시면 이 여종들의 주인들은 바울과 실라를 잡아서 관원들에게 끌고 갔다는 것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지요.
그리고 주인들이 관원들에게 뭐라고 고소했습니까? 이 유대인 놈들이 허락도 없이 우리의 여종에게 들렸던 귀신을 쫓아내 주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내 여종이 점을 칠 수 없으니 피해 보상을 해달라고 고소했습니까? 전혀 그런 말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함께 20절, 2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20절, 21절입니다. 시작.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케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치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여러분, 이 여종의 주인들이 왜 이렇게 고소했습니까? 자신들의 잘못은 아주 철저히 가리고 자신에게 어려운 상황을 가져다 준 장본인인 바울과 실라에게 보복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당시 로마법에 의하면 로마 제국 내에서 각 민족들이 자신들의 신을 섬기는 것이 허용되었습니다. 그러나 타 민족들에게 자신들의 종교를 강요하는 행위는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인들은 이 죄목을 뒤집어 씌워서 바울과 실라에게 자신들이 겪는 어려운 상황을 되갚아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정리해보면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에게 어려운 상황이 다가왔을 때 자신의 행적은 되돌아보지 않고 이런 어려운 상황을 가져다 준 사람에게 똑같이, 아니 그보다 훨씬 더 큰 어려움과 고통으로 되갚아주는 부류의 사람인 것입니다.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인 간수를 보시겠습니다. 간수에게는 어떤 어려움이 찾아왔습니까? 그는 평소와 다름없이 죄수들을 감옥에 집어넣고 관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특별히 이 날은 유대 사람인 바울과 실라라는 사람이 고소를 당해서 심한 매질과 발에 착고까지 채우고 깊은 지하 감옥에 넣으라는 지시와 23절 하반절을 보시면 든든히 지키라는 특별한 명령을 받았습니다. 여기까지 이 간수에게는 그다지 대수롭지 않는 일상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깊은 밤이 되었을 때 벌어졌습니다. 25절에 밤중쯤은 대략 밤 12시경을 말합니다. 생각해보면 바울과 실라가 심한 매질을 당해서 죽은 듯이 조용히 있다가 밤 12시쯤 되어서 정신이 돌아왔는지 하나님께 기도와 찬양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간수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27절 상반절을 보시면 꾸벅꾸벅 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큰 지진이 나면서 감옥 전체가 움직였고 꽁꽁 잠겼던 감옥 문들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졸고 있던 간수가 깨보니 보이는 것은 열려있는 감옥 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당시 로마법에는 간수가 죄수를 놓칠 경우 최소의 죄수의 형량을 간수가 대신 죽음으로 책임지거나 죄수가 받는 형량만큼 죄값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이 사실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간수는 이제껏 살면서 가장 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한 것입니다. 등줄기에는 식은땀이 흘러내리고 다리가 후들거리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자신이 이 모든 책임을 져야 한다는 생각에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칼을 빼서 자살을 시도합니다. 아마도 이 간수는 죄수들이 도망쳐 불명예스럽게 그 죄수들의 죄값을 대신 받느니 명예롭게 죽는 것이 낫겠다 싶어 극단적인 선택을 내렸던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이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정리해보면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때 모든 것을 포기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본문 말씀에 나오는 이 간수의 극단적 선택에 대해서 비난할 생각이 없습니다. 자신의 능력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나면 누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중하게 생각해 볼 것은 비록 어려운 상황이 나에게 다가왔지만 스스로 포기하게 되면 앞으로 상황이 좋아질 수 있는 작은 기대와 소망 자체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안타까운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간수가 만약에 감옥문이 열려 있는 것을 보고 그 자리에서 즉시 자결을 했다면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왜 억울합니까? 실제로 큰 지진 후에 아무도 탈옥하지 않았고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되도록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차분하게 상황을 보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부류는 바울과 실라입니다. 이들에게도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귀신 들려있는 그 여종의 귀신을 쫓아냈는데 주인들로부터 고소를 당하고 로마의 풍속을 어지럽게 한다는 모함으로 정당한 법적 절차 없이 심한 매질을 당했습니다.
40에서 하나를 감한 매를 때리는 유대 태형 제도와는 달리 로마 태형 제도는 무제한으로 상관의 명령이 있을 때까지 때렸다고 합니다. 그것도 맨살이 보이게 옷을 찢고 그 위에 매질을 집행했습니다. 게다가 발에 착고까지 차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착고가 어떻게 생겼는지 참고하시라고 제가 그림을 준비했습니다. 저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다음 사진이요. 성도 여러분, 저런 모습으로 지하 감옥에 갇혔으니 여러분 얼마나 마음이 어렵겠습니까? 심한 매질로 육체도 고통스럽지만 물건을 훔친 것도 아니고 죄를 지은 것도 아닌데 단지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다가 이런 봉변을 당했으니 그 마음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밤 12시쯤이 되어서 바울과 실라가 정신이 조금씩 돌아와서 그 아픈 몸을 가눌 수 있을 때 그들이 했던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일이었습니다. 모두가 잠든, 간수마저 잠이 든 적막한 감옥 한 귀퉁이에서 두 사람의 작은 기도와 찬양 소리가 감옥을 울렸던 것입니다. 저는 이 대목을 묵상하다가 바울과 실라가 어떤 찬양을 불렀을지 궁금해졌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이 찬양을 알고 있었다면 분명 이 찬양을 불렀을 것 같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두 사람이 찬양을 부를 때 바울과 실라의 표정은 어땠을까요? 눈가에는 뜨거운 눈물이 철철철 흐르지만 예수로 인해 어려움을 당한 것이 기뻐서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있지 않았을까요? 지난 월요일 제가 다목적 헌금봉투를 챙겨서 지하 1층에 내려갔는데 권사님 한 분이 혼자 앉아 계셨습니다. 아마 릴레이 기도에 본인의 차례가 되셔서 기도하러 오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권사님 옆을 지나가는데 조금 쑥스러우셨던지 찬양 소리가 작아졌습니다. 뭐 그게 아닐 수도 있겠죠. 그런데 권사님의 그 작은 찬양 소리가 저에게 얼마나 듣기 좋던지 모릅니다. 반주도 없고 목소리도 크지도 않고 그런데 그 찬양 소리가 저는 왠지 참 좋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 부류의 사람들은 똑같은 유형의 어려움은 아니지만 각자마다 어려운 상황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저렇게까지 버텨낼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주의 말씀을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31절, 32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31절, 32절 시작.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그 여종의 주인들과 간수들과는 달리 말씀이신 예수님을 영접했기에, 그 심령 속에 말씀이 있었기에 밤 12시쯤에도 기도와 찬양을 할 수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밤 12시는 어제가 아닌 새로운 오늘인 것이죠. 오늘 당장 눈앞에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고 나아진 것이 없더라도 담담하게 기도와 찬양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말씀이 바울과 실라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씀의 능력이 이렇게도 다른 결과를 만든다는 것을 다시금 확인하게 됩니다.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리의 말씀이 있다면 어김없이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는 오늘도 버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가지고 오늘을 버텨내며 쾌적하지도 않고 조명도 없고 악기도 없이 다 죽어가는 목소리로 기도와 찬양을 깊은 감옥에서 부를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와 찬양을 들으시고 역사하셔서 감옥문을 여시고 단단히 채워진 착고를 푸신다는 사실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바울과 실라만 버텨내는 것이 아니라 나머지 부류의 사람들에게도 버텨낼 수 있는 능력을 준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살밖에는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생각한 간수는 말씀을 가진 바울과 실라에게 어떻게 하면 나도 구원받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때 바울과 실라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간수에게 자신에게 들어있는 말씀을 전했던 것이죠. 그러자 간수와 그 가족이 말씀이신 예수님을 믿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그 역시도 오늘 하루를 넉넉히 버틸 수 있는 말씀의 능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설교를 맺으려고 합니다. 너무나 부족하고 하나님 앞에 한없이 부끄럽기만 한 이 작은 설교자가 평소 보지 못한 부분을 담담하게 전달했습니다. 제가 바울과 실라처럼 잘하고 있어서 전달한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보지 못한 것을 찾고 설교를 이렇게 준비했다고 여러분 앞에서 우쭐거리고 싶은 마음은 추호도 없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기도와 찬양을 멈추지 않는 바울과 실라처럼 왜 이렇게 못하고 있냐고 정죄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이 설교를 통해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것은 쉽지 않은 좁은 문, 좁은 길을 오늘도 걸어갈 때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것을 원하신다는 것을 전달하고 싶을 뿐입니다. 매주 피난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렸다고, 각자의 처소에서 잘 갖춰서 실시간 예배를 드렸다고 만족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스스로가 베레아 사람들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과연 그러한가 날마다 성경을 상고하셔서 녹록치 않은 오늘 이 하루도 말씀으로 버텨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